안녕하세요. 노션너굴입니다. 제가 노션으로 프리랜서로 살다 보니까 대부분은 업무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문의가 많이 오시는데, 아무래도 노션 초보자분들이 너무 고난이도의 템플릿을 쓰면은 많이 어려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노션을 처음 쓰거나 입문하시려는 분들에게 노션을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도 좀 알려드리고, 노션의 데이터베이스 개수를 조금 줄이면서 초보자분들도 쓰기 쉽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제가 어떻게 노션으로 업체 관리를 할 수 있는지 템플릿을 바로 보면서 어, 살펴보도록 합시다. 네, 우선 이 템플릿의 전체적인 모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이렇게 조금 생겼고요. 음, 되게 직관적으로 만들었죠. 먼저는 이 관리업체를 입력할 수 있는 관리업체 부분이 있고, 업체별 업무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업체 캘린더가 있고요. 밀린 일정 같은 경우에는 밀린 일정들만 볼 수 있도록 만든 항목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세 가지의 보기들은 이 두 가지 데이터베이스만 활용해서 제작이 되었어요. 그러면 이 데이터베이스의 원본을 한번 살펴보면서 어떻게 좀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는 이 업체 관리를 한번 클릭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업체 관리는 이 업체명이 있고요. 담당자가 있고 연락처, 계약 시작일, 종료일, 상태, 메모 이렇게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노션을 처음 쓰시는 분들이 뭔가 여기 있는 툴에 얽매여서 이것만 써야 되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우리는 이거 말고도 속성을 더 추가해서 나에게 맞는 스타일로 노션을 쓸 수가 있어요. 여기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보시면 굉장히 많은 유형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텍스트, 숫자, 선택, 다중선택, 상태, 날짜, 사람, 파일과 미디어, 체크박스, 유알엘, 이메일, 전화번호까지는 여러분들이 노션 초보자여도 편하게 클릭해서 입력해 볼 수가 있습니다. 수식 관계형 롤업 같은 경우에는 노션을 아마 처음 하시는 분들에겐 조금 어려움이 있고요. 특히 관계형과 롤업은 데이터베이스 간의 연결을 도와주는 거기 때문에 현재는 제가 템플릿 상에는 이미 연결을 해 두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마 관계형과 롤업을 건드리면서 무언가 입력하진 않을 것 같고, 내가 이 업체 관리를 할 때 추가적인 메모가 필요하다. 그 메모를 필요할 때 나는 예를 들면 선택 속성을 쓰면 좋을 것 같다. 이 업체별로 카테고리가 있을 수도 있겠죠. 제가 뭐 스타트업인지 뭐 학원인지 뭐 등등 이런 카테고리를 만들고 싶으면 이런 선택 속성을 써도 되고요. 나는 뭐 계약 시작일 종료일 말고도 일 차 미팅 날짜도 기록하고 싶다 하시면 날짜 같은 거를 넣어도 상관은 없겠죠. 이런 식으로 내가 선택 속성들을 더 추가하거나 또는 내가 이거 쓰는 것 중에서 굳이 나는 불필요하다, 메모 굳이 쓰지 않을 것 같다 하면은 삭제해도 사실은 무방한 거예요. 이렇게 내가 업체 관리 데이터베이스를 원본 부분에 있는 이 표 부분을 충분히 수정해 줄 수가 있고요.
제가 여기선 숨겨두었긴 했는데 업체별 할 일이라는 속성이 숨어 있었어요. 이거는 관계형으로 연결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줄바꿈을 좀 해서 보시면 업체별 할 일 데이터베이스와 연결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만약에 삭제하게 되었을 때는 연결이 끊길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썼으면 하는 바람에서 숨겨두었습니다. 그래서 업체 관리 데이터베이스를 살펴봤고요. 두 번째로 살펴볼 거는 업체별 할 일이에요. 업체별 할 일도 표로 먼저 보는 게 좋겠죠. 표로 봤을 때 이 데이터베이스의 구조를 볼 수가 있는데 옆에 보시면 업체 관리가 있죠. 이 역시도 우리가 앞서서 봤던 이 업체 관리 데이터베이스와 업체별 할 일이 연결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업체별 할 일의 업체 관리들이 이렇게 입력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만약에 제가 이 업체별 할 일을 새롭게 추가한다라고 했을 때 여기에서 클릭해서 보시면 이렇게 업체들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기는 업체를 클릭하고 일정을 입력을 하고 날짜도 입력을 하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우리는 여기에서 입력을 할 건 아닙니다. 여기서 입력할 건 아니고 여기에서는 데이터베이스의 구조를 한번 살펴본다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업체 관리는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삭제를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삭제는 하지 마시고 만약에 내가 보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면 보기에서 숨기기로 해주세요. 삭제를 하게 되면 연결이 끊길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잠깐 주의해 주시고요. 할 일 부분은 이제 제목 속성으로 이 페이지를 열었을 때 이 제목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의 기준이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 외에 있는 마감일 상태, 우선순위 메모는 이 제목 속성을 설명해주는 속성이고요. 독립된 속성으로서 플러스 버튼을 눌렀을 때 나오는 이 수식 전에 이런 속성들을 추가적으로 입력해서 여러분들이 업체별 할 일에 필요한 속성들을 더 추가해서 입력도 가능해요. 그래서 이 업체별 할 일과 이 업체 관리 두 가지 데이터베이스가 관계형으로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제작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대시보드 쓰는 방법을 이제 살펴볼 거예요. 대시보드를 어떻게 쓸 수 있냐? 먼저 관리하는 업체를 하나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새 페이지를 누르면 이렇게 새롭게 페이지가 열리고요. 여기 있는 윗부분에 새로 만들기를 클릭해도 동일한 효과입니다. 여기 새로 만들어진 걸 볼 수 있는데 차이점은 이렇게 옆으로 열리고 윗부분에 생긴다라는 부분, 그리고 새 페이지를 누르면 아래에 생긴다는 부분, 그 외의 기능은 거의 동일하니까요. 사실 저는 이거를 눌러서 더 많이 활용을 하기도 합니다. 또는 단축키를 하자면 Shift Enter를 누르면 이렇게 만들어 줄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저는 하나의 업체를 먼저 추가해 볼 거기 때문에 나머지는 좀 삭제를 하고요. 업체를 하나 추가해 볼게요. 제가 여기에다가 노션너굴이라고 업체를 입력을 했습니다. 노션너굴 업체를 만들고 담당자 제 이름을 적어 보고요. 연락처를 입력을 해볼게요. 계약 시작일을 누르면 달력의 형태라서 내 달력 입력하는 것처럼 그냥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종료일도 그냥 클릭해주면 됩니다. 상태는 이제 업체가 진행하기로 했기 때문에 그냥 진행 중으로 입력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메모는 이 업체에 대한 간단한 메모 같은 것들을 뭐 입력해 볼 수가 있겠죠. 음, 이렇게 입력을 해봤습니다.
업체에 대한 일 차적인 정보 입력이 완료되었다라고 하면은 이 페이지를 열어볼게요. 열면은 이렇게 달력이 먼저 보이는데요. 달력을 보면은 업체별 할 일이라는 이름으로 달력이 만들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이 노션너굴 업체와 연락하면서 뭐 예를 들면 일 차 미팅이 있을 수 있겠죠. 내가 팔 일의 날짜에 이거를 좀 확대해서 볼게요. 확대해서 팔 일의 날짜에 일 차 미팅을 했다라고 해볼게요. 일 차 미팅. 그리고 이 차 미팅이 이제 십삼 일에 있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십육 일에는 일 차 제작 완료라고 해볼게요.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달력에다 입력을 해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달력에다 입력할 때 여기 보시면 상태, 우선순위, 메모를 입력할 수가 있어요. 앞서 저희가 봤던 업체별 할 일이 있었던 속성들이고요. 상태 같은 경우에는 나는 진행 중으로 할 거야. 우선순위는 높아. 메모가 있으면 메모들을 입력하면 되겠죠. 뭐 업체와 일 차 소통, 파일 주고받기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입력을 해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업체 관리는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이 노션너굴 페이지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자동으로 입력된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어, 나머지 속성들도 이렇게 제가 좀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우선순위를 시작 전으로 하고 우선순위는 중간으로 해서 입력을 해볼게요. 자, 제가 노션너굴이라는 업체에 세 가지 일정을 이렇게 입력을 했어요. 이 세 가지 일정을 입력하고 메모 파일 관리로 가서 여기에서는 어떤 걸 할 거냐면 업체와 주고받은 대화 내용들 또는 업체와 주고받은 파일 같은 걸 드라이브 형태로 업로드하는 형태로 쓸 수 있는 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슬래시 하고요. 파일이라고 검색을 해서 엔터키를 눌러보면은 파일을 업로드할 수 있는 공간이 생겨요. 그럼 여기서 파일을 선택해서 내가 어, 가지고 있는 파일들을 드래그해서 업로드를 할 수도 있겠죠. 또는 내가 이 업체와 미팅을 하면서 이렇게 카카오톡 같은 거 하면서 캡처를 했어요. 뭐 이렇게 캡처를 활성화해서 제가 이렇게 캡처를 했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그럼 이 캡처된 거를, 캡처된 화면을 컨트롤 C 복사한 다음에 이렇게 컨트롤 V로 붙여 넣을 수도 있고요. 또는 그냥 단순한 메모장의 형태로 이렇게 메모를 이렇게 쫙 입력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파일도 입력할 수도 있고 이미지를 넣을 수도 있고 메모도 할 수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달력의 일정을 입력하고 여기에서는 업체와의 소통 내용들을 쫙 입력을 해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시 메인 대시보드로 한번 나가 볼게요. 자, 그러면 자동으로 제가 입력했던 이 노션너굴 회사에 대한 일정들이 이렇게 입력이 자동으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연동이 되어 있는 거죠. 그 이유는 이 두 개의 데이터베이스가 앞서서 관계형으로 연결했기 때문에 이런 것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서 일정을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바꿨어요. 이거는 끝부분을 잡고 드래그하면은 기간을 이렇게 쉽게 또 입력해 줄 수가 있거든요. 제가 요거를 바꿔버렸습니다. 바꾸면은 이 노션너굴 달력을 다시 열어보면은 업체별 할 일에 자동으로 일정이 이렇게 바뀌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어, 되게 신기하죠? 당연히 역순으로 여기에서 바꿔도, 여기서 바꿔볼게요. 여기서 바꿔도 여기 캘린더에서 자동으로 바로 바뀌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업체별로 캘린더 관리도 하고 전체적으로 캘린더를 관리하면서 팀원들과 오늘 해야 될 건 뭐구나, 이전에 밀린 건 뭐구나 하면서 한눈에 좀 체크하는 형태로 업무를 관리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 옆에 보시면 밀린 일정 있죠? 여기 있는 밀린 일정은 오늘을 기준으로 완료된 거 말고 진행 중인 것들을 나타내게 하는데요. 우선순위는 높음, 중간, 낮음 순서대로 이렇게 쭉 기록이 돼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체크박스가 있는데요. 이 체크박스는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진행 중, 완료, 대기 중 요거랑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체크하면은 이렇게 완료가 되죠. 역시나 이것도 체크하면은 완료가 돼요. 얘도 체크하면은 이렇게 완료가 되죠. 여기에서 꿀팁인데요. 어, 윈도우를 쓰시는 분들은 Alt, Alt, 맥을 쓰시는 분들은 옵션 키를 눌러 주시면서 클릭하시면 고를 수가 있어요. 뭐 진행 중을 할 건지 완료를 할 건지. 진행 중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바뀌죠. 자, 요거 두 개는 연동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만약에 이거를 완료가 아니라 대기 중으로 바꾸면 바로 여기 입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다시 체크를 하면은 완료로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내가 업체 달력을 쭉 보고 여기에선 밀린 일정만 보게도 설정을 해서 업체 일정 관리들을 체계적으로 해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쓰면은 이 템플릿 쓰는 방법은 끝이에요. 굉장히 쉽죠? 지금 여러분들이 보신 것처럼 아까 데이터베이스 두 개만 써서 만들었거든요. 직접 만들어 볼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도 한 번 더 다룰 거고요. 댓글로 저 이거 만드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얼른 준비해서 만들어 올게요. 그리고 노션너굴 블로그와 유튜브에서는 제가 만든 템플릿 한 달 동안 무료로 다 나눠드릴 거고요. 한 달이 지난 이후에는 또 소량의 금액으로 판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영상이 업로드된 시점에서 댓글 달아주셔서 템플릿 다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노션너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 더 좋은 노션 템플릿과 노션 관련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